안녕하세요. 오늘은 보이는 성경 말씀 칠십팔 쪽 저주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주라는 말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칠 절에 보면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라고 하는 데서 나오기도 합니다. 저주, 저주할 저, 빌주, 저주할 저라고도 하고 빌저라고도 합니다. 빌저, 빌주도 저주할 주라고도 하고, 저주는 남이 잘못되기를 바라, 바라여 저주하여서 어, 비는 것을 저주라고 하거나 미워하는 사람에게 재앙이나 불행이 닥치기를 빌고 바란다 라는 뜻으로 사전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빌다, 똑같은 빌다라는 뜻이지만 남이 잘못되기 위해서 어, 빌 때는 저주라고 하는데 빌저와 빌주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빌저자는 이와 같이 앞에 말씀 한자가 있고 뒤에 또자자가 있는데, 또자자는, 또자자는 이와 같이 물건이 많이 쌓여있는 모양을 보고 만들어서 자꾸자꾸 또 쌓다, 그래서 쌓다, 도마 위에 재물을 높게 쌓은 모양으로 거듭 쌓는 데서 또라는 뜻으로 쓰이는 뜻입니다. 대부분 많이 물건을 쌓아놓은 모양으로 보기도 하지만 혹자는 남성을 뜻하는 글자다라고 말하기도 하는 글자가 또자자입니다. 말씀 한자가 붙었고 또자자가 붙어서 재물, 제단에 재물을 쌓아놓고 말로, 말로 빈다, 말로 저주한다. 남이 잘못되기를 계속해서 말을 하여서 말을 쌓는다라는 뜻이 저자입니다. 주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자는 입구자가 앞에 있고 형형자가 이와 같이 있어서 형은, 형, 형형자는 형은 무리의 대표로 입을 벌려서 말하는 사람, 신에게 소통하는 사람을 말해서 형이라고 하는데, 혹자는 사람과 머리가 가장 큰 형이다라고 보기도 하지만 이 형형자가 들어가는 글자는 앞에 제단을 뜻하는 보일시자가 들어서 빌축, 빌저 등과 같이 쓰이는 게 보면, 빌주 등에 쓰이는 것과 같이 보면 단순히 머리가 큰 게 아니라 입을 벌려서 신에게 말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게 옳을 듯 합니다. 빌주자는 입이 있고 형이 있어서 자신이 바라는 대로 되기를 입을 벌려서 빌다, 저주하다 라고 쓰고 있는데, 빌축자는 앞에 똑같이 빌다라는 뜻에서 이와 같이 빌축자는 앞에 분명히 제단에 무언가 쌓아놓고 제단에서 흘러내는 피를 그려서 보일시 제단을 그린 게 있고, 빌축자는, 빌주자는 이와 같이 입과 형이 있어서 단순히 형이 입을, 입을 벌려서 신에게 비는 것은 남이 잘못되기를 바라는 거고, 똑같이 비는 거지만 제단, 제단을 통해서 신을 통해서 뭔가를 바라는 것은 빌축, 축복하다라는 의미로 쓰이는 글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무언가를 빌 때 직접 상대에게 얘기를 하지 않고 신을 통해서, 큰 신을 통해서 빌거나 바라는 것을 축이라고 합니다. 빌축자는 남이 잘 되기를 바라는 것, 자신이 자신의 무리나 자신을 뺀 다 타인이 잘 되는 걸 바라는 것을 축이라고 하고, 남이 잘못되기를 바라는 것을 주라고 합니다. 제단이 있고 없고 차이가 많이 크므로 보일시가 들어가는 빌다라는 뜻을 가진 글자를 다시 한 번씩 살펴보면 한자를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시 저주를 살펴보면 저주는 저주는 어, 미워하는 사람에게 온갖 재앙과 불행이 닥치기를 바란다 라는 뜻에서 제단에 뭔가를 쌓아놓고 기도하고 빌고 하는 모양입니다. 어, 우리가 저주라고 할 때 저자를 그래서 입으로만 빌기 때문에 입구자를 쓰고 이와 같이 또 자자를 써서 이와 같이 써서 저라고도 쓰이기도 합니다. 저주를 이와 같이 합해서 저주라고도 쓰기도 합니다. 남을 저주하는 말이 말대로 되지 않으면 자기 자신한테 돌아온다라는 우리말에, 우리말이 있습니다. 이는 다시 뒤집어 말하면 남이 나한테 혹시 저주하는 말을 하더라도 듣지 않고 대꾸하지 않으면 그 저주는 결국 저주하는 자에게 돌아간다라는 뜻으로 쓰이기도 한다고 생각하면 의미 있는 말이기도 합니다. 남이 나를 저주할 때 받아치지 말고 버려두면 결국에 그 저주가 저주하는 사람한테 간다라는 말입니다. 또 차자는 조사할 사, 뗏목처럼 나무를 많이 쌓아놓고 조사한다. 도울 조, 이렇게 뭔가 쌓을 때 힘으로 돕는다. 조 할아버지죠. 자기 집안의 신, 많이 쌓여있는 신들, 조상들을 나타내서 할아버지조, 조세조, 조상조. 다음에 조세조자는 벼화자가 붙어서 벼를 쌓아놓고 일부분을 세금을 냈던 데서 조세조, 짤조, 씨를 하나씩 하나씩 쌓아서 배를 짠다라는 뜻의 짤조. 형용자를 따르는 글자는 빌축 등의 글자 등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